어, 어딘지는 모르겠고 나하고 어, 시어머니하고 남편하고 큰아줌마, 큰아버지, 큰아주버님하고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어, 나는 빨래, 빨래를 다른 장소에서 하다가 그쪽으로 간 것 같은데요. 음, 어머님을 보자 내가 아버님이 생각이 났어. 그래서 이제 어, 근데 시선이 이제 왼쪽으로 갔습니다. 거기는 밖에 이제 화단이 있는 곳인데요. 아버님이 이제 장난기 있는 얼굴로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 얼굴은 굉장히 어, 사람? 사람의 표정이 아니에요. 어, 사람의 표정이 아니에요. 이 귀신이요. 이 사람을 놀, 이, 놀리는 표정이 있어요. 어, 좋아 죽겠다는 그런 표정이 있습니다. 재밌어 죽겠다는 표정이에요. 그런 표정으로 우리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거는 아버님이 아니라 귀신이구나. 그래서 내가 어, 그때부터 막 축사를 혼자 이제 마음속으로 해요. 다른 사람들은 내가 이제 어, 이 환상이나 그 그런 거를 보는 거를 모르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내가 마음속으로 막 이렇게 하면서 손가락으로 막 방향을 가르치면서 막 무기를 쏘듯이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주버님이 어, 뭐 계속 다른 질문을 해요. 그래가지고 어, 가만히 있어 보라고, 조금 있다가 어, 내가 얘기해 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 보라고 그러면서 계속 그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어, 아주버님하고 아주버님하고 이제 내가 얘기 좀 해야 되겠다 그랬어요. 어, 그래, 그, 그게 이제 사라졌어요. 한참 내가 축사를 하니까 사라졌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방, 방을 바꿔가지고, 어, 얘기를 하는데요. 테이블에 앉았어요. 마치 그것은요, 옛날에 이제 장례식장, 어, 그, 방바닥에 좌탁이 놓인 식탁, 식, 식당 같이, 장례식당 식, 같이 생겼어요.
분위기는 화나지만 그래가지고 내가 어, 아버님을 봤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양반이 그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아주버님가 어, 약간 통통하면서 그 젊은 사람으로 바뀌었는데 마치 유치원 어린이집하고 연결된 사람 같았어요. 우리 친척이겠거니 하고 내가 편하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당신은 내가 처음 보는데 어, 우리 친척 중에 당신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게 어, 나는 음, 처음 알았, 알았다 이랬어요. 꽤 괜찮은 사람 같이 생각, 생각됐습니다. 어, 그래서 어, 아버님을 봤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버님 귀신을 봤다고. 그거는 그 사람이 오해할까봐 내가 부연 설명을 했어요. 그거는 아버님이 아니라 아버님을 가장한 어, 집안을 망하게 하려는 귀신이다. 근데 어머님을요, 어머님이 약간 우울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님을 공격하려고 그런 것 같더라고. 어머니를 데려가려고. 시어머니를. 참 정신없습니다. 이제 치매 노인들은요, 얼마나 사탄이 공격하기가 쉬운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더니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아버님으로 나오다가 나중에는 아주 이상한 그 장난, 장난기 많은 어떤 다른 형상으로 나왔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랬더니 어, 자기도 들은 얘기가 있는데 누구는 아버님을 봤는데 여우, 여우 형상을 봤다 그러고 나는 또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다고 그러면서요. 자기도 들은 얘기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님은요, 어, 하, 문제가 많았습니다. 예, 자식들에게, 처자식에게 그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이제 전라도 여성들은 남편한테 그렇게 집착을 하더라고. 아주 이제 뭐랄까 잘해주는 건데 남편한테 잘해주는데 어, 나르시즘적인 관점에서 잘해줘요.
너를 내가 구속하겠다 뭐 이런 태도로 잘해주더라고. 아주 물질적으로나 어, 음식 개는 거, 헤매기는 거나 아주 직정성을 하는데요. 상대방의 차원에서 그 사람을 잘 이렇게 바라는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잘 되자고 남을 잘해주는 그런 계산적인 그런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예. 어, 예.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데요. 고모의 조카 둘, 딸내미 둘이 앉아요. 옆, 옆 라인에. 우리를 못 받는가 봐. 인사도 안 해. 나도 절대로 인사 안 해. 예. 얼마나 싸가지가 없는지 몰라, 애들이. 고모 닮아갖고. 조금 이따 줄게. 조금 이따, 조금 이따 줄게. 그래가지고 앉았는데 애들이 옷을 아주 잘 입었어. 그, 다 헤비급이에요, 딸내미들이. 근데 이제 망사로 된 은실인지 은실로 된 그 망사로 된 가디건 같은 거를 입었더라고. 그래가지고 요즘 뭐 잘 나간다더니 그 기업이 잘 돼서 어, 돈 잘 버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들하고 절대 인사 안 해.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 그 건물 중에서 특이한 것은 설거지통이 있는데 반듯한 사각, 사각의 통이 마치 그 가슴 높, 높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허리 높이로 올라와 있잖아. 이렇게 설거지통이. 근데 그 사각의 스테인레스 통이 배수로처럼 쭉 이어 있어. 그리고 그, 그, 거기에 물이 찰랑찰랑 차 있어요. 어, 아주 깨끗한 물은 아니고 설거지 용도의 물입니다. 예. 어, 내가 꿈에서 아버님 계신 보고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어, 그, 내가 지금 그런 것까지 저기 기도를 해야 돼? 어. 하, 기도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 시댁에서는. 어. 기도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리고 그 약간 회피성 인격 장애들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은 또 내, 나만 미친년 되는 거지. 나만 미친년 되는 거야. 근데요, 어, 가장 약한 사람 건드리게 돼 있어요, 귀신은. 내가 당하겠어? 응? 나는 아버님 살아생전에도 내가 절대로 당해주지 않아요. 나는 마치겠습니다.